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스가랴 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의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랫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마음이 지치고 불안할수록 우리는 본능적으로 우리를 지켜줄 담장을 더 높이 쌓으려 합니다. 그런데 벽이 높아질수록 마음은 더 좁아지고 하나님과 이웃으로부터 멀어짐을 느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담장을 허무십니다. 그분의 임재가 우리를 지키는 더 크고 견고한 성곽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것이 우리가 누려야 할 복음입니다. 우리의 안전과 평안은 우리가 쌓은 성과의 벽, 안전의 벽이 아니라 우리 안에 머무시는 주님의 영광에 있음을 보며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는 담장을 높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환대와 확장을 선택하는 공동체입니다. 4절에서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라는 표현은 생명과 번성의 그림입니다. 계산으로 담을 쌓는 공동체는 쇠퇴하지만 복음으로 열린 공동체는 성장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누구를 막을 것인가 보다 누구를 더 품을 것인가를 먼저 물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참된 안전은 성곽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입니다.
불성곽은 외곽 방어선이 아니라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호흡입니다. 바쁜 주중에 말씀 앞에 멈추고 기도로 머무르며 성도의 교제로 서로를 비춰주는 그 시간이 우리를 둘러싼 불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두려움은 불이 타듯 소멸되고 남는 것은 순금 같은 믿음입니다. 측량줄을 든 소년처럼 우리는 늘 재고 계산하고 규격을 정합니다. 7절 말씀처럼 두려움이 우리를 바벨론의 방식으로 살게 합니다. 더 소유하면 안전하고 더 높아지면 행복하다는 약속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결국 우리를 황폐화시키고 고립시킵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통제 불가능한 흩어짐의 순간은 우리가 의지하던 성곽이 모래성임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쌓아 올리는 성곽을 더 크고 두껍게 해주시는 대신 전혀 다른 안전을 제시하십니다. 바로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방패이자 내부의 죄와 우상을 태워내는 정화의 불이십니다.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는 말씀은 도시의 중심, 삶의 중심이 더는 어떤 성취나 평판이 아니라 임마누엘의 임재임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 안에서 성취됩니다. 히브리서 13장을 보면 예수님은 성문 밖에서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도성 안으로 들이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불 성곽 없이 타격을 받으셨기에 우리는 불로 둘러싸인 보호를 받습니다. 또 사도행전 2장에서 보듯 부활 후 성령의 불이 교회 위에 임하며 더 이상 돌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경계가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라는 말씀처럼 배제의 담을 허물고 열방을 품는 성곽 없는 성읍을 세웁니다. 성경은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떠남은 정체성의 이동입니다. 내 안전을 보장해주던 우상에서 나오라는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약속이 이어집니다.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성곽 없는 성읍은 개방과 환대, 다문화적 포용, 정의와 자비가 흐르는 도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벽을 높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문을 활짝 여는 공동체입니다. 약자를 환대하고 자원을 기꺼이 흘려보내며 이웃과 도시의 번영을 위해 자신을 비우는 곳입니다. 우리의 안전과 평화는 주님의 영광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또 우리를 두르십니다. 그러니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라는 말씀처럼 두려움의 성곽을 낮추고 임재의 영광을 중심에 모시며 열린 문을 통해 이웃과 열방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정과 교회, 도시가 사람과 생명으로 가득 찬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입니다. 바꾸는 교회는 주께서 성령의 불로 둘러싸시고 한가운데 영광으로 거하시는 공동체를 또 도시를 꿈꿉니다. 함께 기도하며 꿈을 꿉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손으로 쌓은 담장을 내려놓고 주님의 임재의 불 성곽 안에 거하게 하소서. 바벨론의 습관과 교만에서 한 걸음 나오게 하시고 회개로 잠잠히 멈추어 주의 말씀을 붙들게 하소서. 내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가 통제가 아닌 존중과 신뢰로, 배타와 차별이 아닌 환대로 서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머무시는 주님의 영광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를 둘러싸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